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건담입니다.
오, 안녕하세요. 럭키가이입니다. 범준 나라 걸로 하고 있는.
네, 범준씨도 인사하세요.
아,
인사해, 인사해.
특별 게스트지.
안녕하세요.
네, 특별 게스트 범준씨. 아니, 또 새로운 게스트 한 명 있어요.
잠깐만. 왜? 14, 12분인데 니는 왜?
빨리 들어와.
잠깐만.
아, 내가 1시간 더 빨라, 시간이.
아씨, 예! 놀랐잖아! 자, 하겠습니다.
네.
아이! 망했다.
헤헤. 그거 저격총 아니죠?
아이.
아, 망했다, 망했다. 야, 버튼 해야 돼. 아, 저격총이에요?
네.
아, 저격총 움직이면 안 돼. 여러분, 제가 한번 봐드린 거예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아, 네.
제가 뭐, 이제 어디 갔지? 야, 지금 뭐 수류탄을 던지냐?
맞아.
술탄 던졌다가 빗나가면 형아가 더 죽어.
아니야. 수류탄.
아니야, 자기 수류탄은 안 맞아.
아니, 우리 팀 수류탄은 절대로 안 맞아.
왜냐, 그러니까 자기 것도 안 맞아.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지롱.
난 죽었어.
아, 건나님.
내가 던졌다가 내가 죽었어.
뭐야.
그건 내 에러 때문에 그래.
아, 나 누구해?
룰루룰루루 룰루룰루루
나 피아노 스타일 할래?
야, 씨, 안 빗나가다.
룰루 룰룰루 룰루룰루
야, 너, 진짜, 씨, 쟤 왜 이렇게 잡기가 어렵냐?
룰루룰루.
됐다! 여러분, 제가 뭐 저격수 아닙니까?
맞아요.
자, 근데 일단
어떤 형한테 인정도 받았습니다.
아, 역시나 건다님 클래스.
그건 바로
예.
아가였다고 한다.
무슨 아가야! 헤드.
크크크.
가온님.
내가 더 잘한다는 걸 이제 인정을 하겠나.
야, 그거 내가 먹었던 건데?
예, 저격수 D.
준야, 쿠키런 할래?
저격수 뒤에 아주 충격적인 모욕이군요.
나 있어. 아, 너 있잖아.
자, 아씨! 와, 쟤 맞추기 개 힘들. 아! 야, 얘 진짜. 거기에, 럭키가이님.
네?
제 별명이 뭐였죠?
아,
살인병기.
네. 근데,
똥꼬병기입니다.
장난이고요.
아씨. 와, 좆된다! 아, 야, 이 맵 하지 말자. 막 남의, 다른 진영으로도 못 간다. 야, 이 맵 하지 말자.
룰루룰루루
야, 얘 진짜 잡기 왜 이렇게 어렵냐, 어렵냐.
룰루룰루.
아, 형아도 던져.
됐다, 맞췄다, 맞췄다. 나 수류탄 없어. 이미 다 썼어. 야, 맞췄다. 아, 얘 무슨 그거 같아, 미꾸라지. 아, 쟤 저기 있네. 쟤 왜 이렇게 잘, 거의 전쟁터에서 자면 안 돼요. 참.
그 방패 쓸 땐 쓰면 안 되고, 이럴 때 써야지.
아, 거대기, 형아, 거대기 맞췄어.
<laughs> 저 어떤 사람이랑 할 때 막 고추 맞췄어요.
<laughs> 거대기 바로 옆에 맞췄습니다. 진짜야?
진짜로요.
예.
살인마.
저는 멜로 맞췄어요.
멜로?
아, 엉덩이.
아, 저기요.
네,
그건 좀 잔인하지 않아요?
자서.
둘 다?
네트윅 에러
아, 야, 나 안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원만하면, 그 불쌍한 사람들은 다 봐주는 거예요.
룰루룰 룰루룰루루 못하시니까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laughs> 맞죠?
아니야, 저 형 잘해.
아니 근데 나보다 못해.
마스터요. 마스터야, 완전.
아!
마스터야.
야, 잠깐만, 너 나랑 한 판만 더 하자.
그래, 딴 데서 해, 그 대신.
그래. 다른 맵.
여긴 너무 쉬워.
야, 이번에 너가 이기면, 내가 너한테, 마스터라고 부를게.
응.
어때?
콜.
잠깐만. 야, 빨리 들어와라.
기다려봐.
형아 원래 마스터 아니야?
범준아, 이거 뭐야? 신기하게 생겼어.
먹을래?
잠깐.
나 하나만.
야, 벙커 할래?
빨간 색깔 하나만. 빨간색 맞는데.
들어와.
아, 파란, 어떤 맛이 제일 맛있어?
여러분, 제가 진짜 여기 딱 한 판만 져도, 아, 여기 딱 지면 제가
파란색. 맛이야? 어. 보라색, 남색이잖아.
좀
마스터라 부를게요.
빨간색 먹고.
아씨. 아, 여기 욕하면 안 돼. 정신 차려.
이거 겁나님 이거 하나 먹고 가세요.
예. 예, 저 일단 두세요. 뭐, 아유, 조심해, 조심.
겁나님. 괜찮아요.
야, 쟤는 또 저 구석탱이에서 공격한다니.
맞아요.
이거 카라멜 같다.
카레멜.
맞아.
나왔죠?
맛있네.
맛있죠?
달고나 맛이다.
야.
아니야. 새로운 게스트 범준 씨랑 또,
찬이님이 있습니다.
네, 천인네.
잠들에 나오는 찬이 아닙니다.
에.
정들이 뭐야?
찬이님은 잠들을 몰라요.
어디에요? 어디 있는지 알려줍시다, 우리는. 네, 어때요?
저는 당신의 진영에 있습니다.
상냥함.
저 보이셨죠? 그럼 저 거기로 내려갈게요. 내려갈게.
네.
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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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샷. 갈 데가 없어. 제 진영에 왔군요. 지금, 카톡, 지금, 개 못함? 아니, 카톡 하다간 죽어. 뭐, 아, 그냥 말로 하시죠. 저희는 카톡 안 할게요.
뭐 개못함? 럭키가이 개못함. 크크크. 럭키가이 1점밖에 못 름. 크크크. 아유, 참.
구 막판의 힘을 보여주지.
어차피 넌 질 거야. 크크크. 겨우 내가 어차피 1점만 너도 동점인데 뭐.
누나 일로 와봐. 내가 잔인한 거 하나 보여줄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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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저 회전, 회전.
탕,
잔인한 거야? 응.
탕, 탕, 탕. 아, 야, 뭐냐, 쓰리탄이랑. 아. 어차피 넌 개못함. 크크.
이거 뭐야?
너가 한 번 이겨봤자 동점임. 크크크.
아, 안 돼.
야, 개 못한다.
이제 나오는 거 아니야?
빰빰.
여러분, 여기선 제가 이긴 걸로 할게요. 예, 포기하신 거예요. 포기하신 거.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